응화방편문 이십이. 국가. 일. 제천과 제왕과 인민에게 가르치는 말씀. 내 너희들 제천과 및 모든 제왕 인민들을 애민하여 가르치니 오직 모든 선을 짓고 일체 모든 악한 것은 짓지 말게 함이로다. 능히 따라 도를 주어 교계 여러 인도하니 오직 모두 다 받들어 정진수행할지어다. 임금소라 선되어서 그 신하를 가르치고 아버지는 항상 오직 그 자식을 가르치고 형은 아우 가르치고 남편 아내 가르쳐서 실가 내외 친속 붕우 가르치고 말을 하여 선지음을 도로하고 경과계를 가지어서 단정하게 서로 지켜 상하 서로 단속하며 존비귀천 남녀 없이 재계하고 청정하여 환희하지 아니함이 서로 없게 할 것이며 의리에는 화순하고 자요함을 권락하여 서로 각각 제 스스로 약정검속할지니라. 불경 말씀 얻으면은 마땅하게 생각하고 부당한 일 지으면은 곧 스스로 회과하여 악한 것을 버리고서 착한 대로 나아가며 삿된 것을 버리고서 바른 대로 나아가되 조문하고 석계하며 경과계를 봉지하되 극히 가난한 사람이 보배 얻음 같이하여 이어받고 봉행한즉 천하 모두 태평하고 일월 돌아 비추우며 풍우 때에 이르르고 인민들이 안녕하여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모욕하지 아니하고 그곳에서 다 편하며 흉년역질 없어지고 병역일지 아니하며 나라 안에 도적 없고 원억함이 없어져서 구속하고 가둘 자가 자연 모두 없을지니 군신인민 환희하지 아니함이 없으리라.
이. 내가 열반한 후 법을 국왕 대신에게 부촉함. 국왕 항상 일심으로 삼보에게 공경하고 일념에도 삿된 소견 일으키지 말지니라. 내가 열반한 후에는 오직 나의 모든 법을 국왕과 및 모든 대신 보상에게 부촉하니 마땅하게 옹호하고 훼손하게 말지니라. 정법 횃불 항상 밝혀 정법륜을 전하여서 미래제가 다하도록 끊어지지 않게 하라. 만약 능히 이와 같은 교화행에 의하면은 나라 안의 용왕으로 항상 환희하게 하고 우순풍조하게 하며 제천이 다 기뻐하여 풍락안온하여지고 재앙이 다 없어져서 솔토가 다 태평하고 국왕몸이 쾌락하여 길이 승위 보존하며 복력이 곧 연장하여 운회 없이 장수하며 명칭시방 두루 차서 외국 모든 국왕들이 한 가지로 찬탄하되 그 나라의 어진 국왕 인양하고 충효하여 법으로서 교화하고 인민들을 구휼하여 모든 나라 가운데에 오직 가장 제일이라. 우리들이 이제 모두 국왕덕을 처망하여 대법 가진 국왕에게 귀복한다 할 것이며 몸을 버린 다음에는 천상 가서 남을 얻어 최승묘한 낙을 받고 이에 보리 이루리라. 삼. 국왕의 은혜. 일. 국왕복이 최승하여 모든 천이 도운다. 시방일체 모든 국왕 정법으로 화민하매 성주라고 이름하며 왕의 복덕 최승하매 짓는 바가 자재하여 천이라고 이름한다. 삼십삼천뿐 아니라 일체 모든 다른 천도 항상 복력 가지고서 왕의 화민 도와주며 제천이다 옹호하되 하나 아들 같이 하니 이와 같은 연고로서 천자라고 이름한다. 이러므로 세간에는 국왕으로 근본하여 일체 모든 인민들이 의지하는 바가 되니 오직 세간 모든 집은 기둥으로 근본하여 서서 있는 것과 같이 나라 집도 그러하다. 이. 밤에 일광 안 비춰도 유정안락함과 같다. 일체 모든 국왕들이 정법으로 화민함은 범천왕이 모든 만물 출생함과 다름없고 국왕 비법 행하여서 모든 정리 없게 하면 염마왕이 모든 세간 멸망함과 같으니라. 국왕 만약 가난 사람 말을 듣고 용납하면 미친 상이 맑은 연꽃 밟는 것과 같은지라. 악한 세상 탁한 때를 빙자하지 말 것이라. 알지어다 때와 세상 착해지고 악해짐은 오직 국왕 닦고 닦지 아니함에 있느니라. 일천자가 능히 세간 비추우는 것과 같이 국왕 세상 화케함도 또한 이와 같으므로 일광 밤에 안 비춰도 유정안락 얻게 한다. 국왕 만약 비법으로 이 세상을 화케하면 일체 모든 인민들은 의지할 곳 없어지니 그러므로 세간에서 공포되는 모든 일은 국왕복의 힘으로써 나지 않게 하느니라. 삼. 국민이 안락하고 산천초목과 세간 백곡이 다 국왕복에 의하여 성실한다. 인민들이 받고 있는 안온하고 쾌락함은 알지어다 곧 이것은 국왕의 복 미친 바라. 이 세간의 일체 모든 수승하고 묘한 꽃도 오직 국왕 복의 힘에 의하여서 피게 되며 세간 모든 묘원림도 국왕복에 무성하며 세간 모든 약초 등도 국왕복에 의하여서 일체 유정 질병 등을 낫게 하는 것이니라. 이 세간의 백곡과 및 일체 심고 가는 것도 국왕복에 의하여서 모두 성실하여지며 이 세간의 인민들의 풍족하고 즐거움도 항상 국왕복에 의해 그러하게 되느니라.
비유하면 한 장자가 지혜 있고 단엄하고 비할 곳이 세상 없는 한 아들을 두게 되면 그 부모가 그 아들을 은혜함이 눈과 같이 주야 보호하는 생각 항상 나는 것과 같다. 사. 선악과를 칠분하여 이분을 국왕이 받는다. 그 나라의 성스러운 국왕 또한 이와 같이 중생사랑하는 것을 자기 아들 같이 하여 늙은이를 양육하고 고독하니 구휼하며 상벌심이 평등하여 둘이 되지 않을지라. 이와 같은 어진 국왕 성주라고 부르나니 백성들이 공경하되 여래같이 하는지라. 어진 왕이 다스리면 그 나라에 재앙 없고 만백성이 공손하고 부지런고 안온하다. 나라 왕이 무법으로 그 세상을 다스리면 역질병이 유행하여 유정에게 재앙일고 일체 모든 인비인도 오직 또한 이와 같이 죄와 복이 소연하여 덮을 수가 없느니라. 선악법을 칠분하여 짓는 자가 다섯 얻고 국왕들은 그 가운데 둘을 얻게 될 것이며 원림전택 그 모두가 역시 그러함으로써 세금 등분하는 것도 또한 이와 같으니라. 오. 국왕이 국민을 다스리는 열 가지 덕. 전륜성왕 출현할 때 육분으로 나누어서 국왕 하나 얻게 되고 인민 다섯 얻게 되며 선과 악의 업과 보도 이와 같이 받느니라. 만약 사람 국왕되어 정견 닦고 법과 같이 이 세상을 다스리면 천주라고 부르나니 오직 천법 의하여서 세간화쾌 한 연고로 비사문이 옹호하고 삼천나찰 무리들도 마땅하게 국왕궁전 항상 수호하느니라.
성스러운 나라왕이 출세하여 다스릴 때 중생요익하게 하는 열 가지 덕 이루나니 일은 능히 나라 경계 비춘다고 이름하며 이는 능히 그 국토를 장엄한다 이름하며 삼은 능히 모든 안락 베푼다고 이름하며 사는 능히 원적 항복 받는다고 이름하며 오는 능히 모든 공포 막는다고 이름하며 육은 능히 모든 성현 모아 쓴다 이름하며 칠은 능히 모든 법의 근본된다 이름하며 팔은 세간 보호하여 가진다고 이름하며 구는 능히 조화공을 짓는다고 이름하며 십은 국계 모든 인민 주장된다 이름한다. 육. 국왕은 열 가지 덕으로서 부국안민하고 인국이 빈복한다. 만약 국왕 이 열 가지 승한 덕을 성취하면 법왕 제석 제천들과 야차 나찰 귀왕 등이 은신하여 항상 와서 그 국계를 보호하며 용왕들은 환희하여 감로비를 내리어서 오곡성숙하게 하여 국중처처 보배나며 인마강해 원적 없고 뜻과 같은 보배구슬 국왕 앞에 나타나며 국경 밖의 모든 나라 제 스스로 빈복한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있어 이와 같이 성스러운 그 국왕의 나라에서 불선행을 행하거나 일념에도 마음 내어 모든 악을 이루우면 이 사람은 명마치고 지옥 중에 떨어져서 영겁 중에 고를 받고 나올 기한 없을지라. 만약 사람 진실하게 그 국왕을 도와주면 모든 하늘 그를 도와 영화녹이 더할지라. 칠. 삼취정계 닦아와서 국왕몸이 된 것이라. 지광장자 내 마땅히 이 인과를 알지어다. 국왕되는 그 과보는 과거업에 얻는 바라. 모든 법은 인연으로 안 이룸이 없음이니 만약 인연 없게 되면 모든 법도 없느니라.
세상에는 천상나고 사막도에 떨어짐이 본래 없는 것이라고 말하는 자 있지만은 이와 같은 사람들은 인과법을 모름이라. 인과 없다 하는 것은 대사견을 일으켜서 죄복률에 모르고서 망령된 꾀 내미니라. 국왕되어 이제 받는 일체 모든 그 복락은 왕석일직 삼취정계 견고하게 가지고서 모든 계와 일체덕을 닦아 얻은 것으로서 인천 중에 승묘과로 국왕몸이 된 것이라. 팔. 계행닦아 국왕된다. 만약 사람 보리로서 성품정계 가지면은 신통자재 법왕되어 모든 중생 건질지며 보살계를 가진 자는 복의 자재 윤왕되고 짓는 바를 성취하여 인천이 다 받들지며 하의 상품계 가지면 대귀왕이 됨을 얻어 일체 비인 연달아서 모두 항복할 것이며 계품받아 가진 다음 결범한 바 있더라도 계가 수승한 연고로 왕이 됨을 얻을지라. 하의 중품계 가지면 금수왕이 됨을 얻어 일체 날고 닿는 것이 모두 와서 항복하며 청정계의 결범함이 만약 있다 하더라도 계가 수승한 연고로 왕이 됨을 얻으리라. 하의 하품계 가지면 염마왕이 됨을 얻어 지옥 중에 있더라도 향상자재할지니라. 구. 보살계를 닦게 되면 나는 곳에 자재하여 국왕됨을 얻느니라. 이런 고로 중생들아, 보살정계 받을지니 호념하고 잘 가져서 결범함이 없게 되면 나는 곳에 자재하여 국왕됨을 얻을지요. 만약 여래 청정계를 즐겨받지 않는다면 마침내는 여우 몸도 얻지 못할 것이여늘 어찌 능히 인천 중에 가장 승한 낙을 받는 국왕되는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있겠느뇨. 이런 고로 국왕됨은 인지어서 된 것이니 부지런히 계행닦아 묘과 이룰 것이니라. 왕은 민의 주장이라. 사랑으로 구휼함이 어머니가 어린아이 기르는 것 같으니라.
이와 같이 국왕에는 큰 은혜가 있으므로 어루만져 기른 마음 다 갚기가 어려우니 이와 같은 인연으로 일체 모든 유정들아, 만약 능히 대보리를 수증코자 하려거든 모든 중생 대하여서 대비심을 일으키고 마땅하게 모든 열에 삼취정계 받을지라. 사. 일곱 법이 있으면 다른 나라에 침손되지 않느니라. 일곱 가지 법이 있으면 그 나라가 부강하여 이웃나라 순복하고 침손됨이 없느니라. 일은 국민 자주 모여 바른 일을 강론하면 장유 서로 화순하여 점점 다시 더성하며 오래도록 편안하고 적의 침손 없느니라. 이는 군신 화순하여 상하 서로 공경하면 장유 서로 화순하여 점점 다시 더성하며 오래도록 편안하고 적의 침손 없느니라. 삼은 법을 잘 받들어 기위함에 항상 밝고 예와 법도 바로 지켜 어긋나지 아니하면 장유 서로 화순하여 점점 다시 더 성하며 오래도록 편안하고 적의 침손 없느니라. 사는 부모 효양하며 사장경순하게 되면 장유 서로 화순하여 점점 다시 더 성하며 오래도록 편안하고 적의 침손 없느니라. 오는 종묘 공경하고 모든 신에 공경하면 장유 서로 화순하여 점점 다시 더 성하며 오래도록 편안하고 적의 침손 없느니라. 육운 규문 진정하게 깨끗하고 청정하여 내지 희소까지라도 삿된 말이 없게 되면 장유 서로 화순하여 점점 다시 더 성하며 오래도록 편안하고 적의 침손 없느니라. 칠은 삼은 봉사하고 개 가진 자 공경하며 돌보아서 보호하고 항상 봉공하게 되면 장유 서로 화순하여 점점 다시 더 성하며 오래도록 편안하고 적의 침손 없느니라.
일곱 가지 법 가운데 한 법만을 행하여도 다른 나라 이웃들이 도모하기 어렵거늘 일곱 가지 법을 모두 갖추어서 행함에랴. 그러므로 부처님이 우사에게 이르시되 이웃나라 도모함은 때를 알라 하시니라. 오. 국왕이 불법을 수호하지 아니하면 세 가지 불상사가 있느니라. 국왕이여, 만약 국왕 무량세중 불법 중에 보시하고 계행하고 지혜 닦아 왔더라도 불법이 곧 멸함 보고 옹호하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무량하게 심은선근 멸실하고 그 나라에 저 세 가지 불상사가 있을지라. 첫째 곡식 귀해지고 둘째 전란 일어나며 셋째 역병 일어나고 일체 선신 물러가며 그 국왕의 교령 듣고 사람 쫓지 아니하며 이웃나라 침범하고 폭화가 곧 역기하며 악한 풍우 많아지고 폭수 증장하여지며 인민들을 유실하고 내외 친신 모반하며 그 국왕이 오래 못가 마땅하게 중병나며 현재 수가 마친 뒤는 지옥 중에 날지니라. 국왕과 및 부인 태자, 대신 성주 촌주 장수, 군주 재신 같은 이도 또한 이와 같으니라.